안녕하세요, 주식호니 원입니다. 아, 제가 지금 허리가 아파서 어, 방송 오래 못할 것 같고 빠르게 좀 진행해 볼게요. 어, 비트코인이 이제 저희 명절새 때 급등이 나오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이 나와줬고요. 우리 장은 휴장이었지만 미국장은 어, 말 그대로 또 이제 사, 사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해주면서 어, 강한 상승 반등을 이루어줬죠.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의 그 오늘 그 갭상승 상승은 예정되어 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정되어 있던 건데, 어, 제가 좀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 명절 사이에 어, 방송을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냉정하게 또 다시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어, 방송 마이크를 잡았고요. 어, 오늘 갭상승을 하고 음, 그 상승 출발했는데요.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말 그대로 시가 때 어, 바로 눌림목 매수나 어, 그런 매수가 되지 않았으면 사실은 매수가 돼야 되는 자리는 지난 겁니다. 그러니까 어, 코스닥 지표나 코스피 지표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어, 분명 이제 그 사 거래일 동안 쉬었다는 것 때문에, 예, 쉬었다는 것 때문에 어, 좀 뒤늦게 급등을 해준 모습이에요. 음, 그래서 어, 칠백팔십삼 포인트를 얘기 드렸던 저항 구간을 갭으로 출발해가지고 어, 강하게 상승 마감됐는데요. 어, 제일 중요한 건 요, 요 추세죠. 요 추세가 정말 돌파되는가가 정말 중요하겠고, 어, 이 추세가 돌파되려면 사실 내일 또 윗꼬리가 다시 또 상승했다 남을 수 있는 자리, 뭐 한 팔백오 포인트 정도, 여기 윗단이 한 번 더 그 돌파해주는 자리대가 어, 단기적으로 또 한 번 랠리가 이제 이어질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혹여나 이제 눌림목에 칠백팔십삼 포인트 정도가 지지받는다거나, 어, 좀 아니면 오늘 시가 부분이 지지받는다거나 그런 그 분봉상 흐름이나 이런 것들의 지수가 체크됐을 때 아, 비로소 좀 매수가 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지 않으면 사실 오늘 시가 매매 아니면 좀 이게 분봉상 어, 요럴 때 어, 요런, 요런 정도 이제 눌림목 매매 정도에 할 수 있었던 정도의 수치가 되겠죠. 음, 그런 식으로 어, 마, 마찬가지로 항상 지수에 보셔야 된다. 그래서 갭상승하고 어, 빠졌지만 여기서 저가 한번 잡아주고 다시 한번 저가 잡아줄 때, 요럴 때 어, 종목별 매수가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다. 음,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다르죠. 이거 저번 거고, 오늘은 <clears throat> 보시면 여기죠. 여기서 칠백구십 포인트대를 어, 갭으로 출발해서 어, 밀리지 않고 어, 그대로 갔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 매수해 보셨던 분들, 보유하셨던 것들 수익권이고, 오늘, 오늘 갭상승 시초가 정도에 잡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일단 보유가 가능한 영역이 돼버렸고요. 어, 그렇지 않으면 지수 항상 그 저항대니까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어, 뇌동매매 금지, 그 다음에 어, 좀 흐름을 어, 좀 본연의 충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코스피도 이천사백팔 포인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어, 고정 이천사백오 포인트, 어, 여기 정도 구간대가 이제 갭으로 출발해서 올라간 거고요. 상 더 강하게 올라와 줬고 그랬다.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은 있지만 여기, 어, 저항대 부분은 항상 닿여 있다는 거. 그래서 닿여 있다는 그래서 여기가 돌파되는, 이천오백 포인트가 정말 넘어줘야 어, 좀 이렇게 갈 수 있는 자리대가 형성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어, 좀 오늘 아, 때로는 어, 좀 목요일날 사셨던 거 한해서 일단 좀 보셔야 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시장하고 무관하게 갈 수 있는 세력이 관여한 것들을 또 체크해 볼 수는 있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지수 대응이 좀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오늘 뭐 거래량이나 이런 건 강하게 들어와 줬지만 어, 삼성전자가 사실 견인한 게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 보시면요, 제가 예전에 우리 하락할 때죠. 하락할 때 멈출 수 있는 구간이 육만 삼천 원, 육만, 오만, 아, 오만 육천 원, 오만 삼천 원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 드렸고요. 오만 육천 원 정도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해줬죠. 음, 반등해줬고, 어, 다시 한번 내려와서 어, 좀 깨는 것 같았지만 오늘 어, 갭상승으로 출발. 그러니까 오늘도 마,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는 정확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죠. 여기가 이제 갭으로 떨어졌던 자리가 여기가 이제 시가 출발을 한 거고요. 어, 시가 출발하면서 어, 단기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대인 거죠. 어, 자리대로 어, 시가 매매. 그러니까 사실 시가 매매가 초보자분한테 어렵지가 않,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어, 중요한 자리를 돌파해줬다, 이런 거거든요. 여기가 어, 오만 육천 원, 오만 칠천 원 정도, 여기가 이제 돌파되는 자리가, 요런 자리가 이제 어, 좀 상승을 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가 저항이었던 자리, 깨고 내렸던 자리, 어, 금액적 자리였기 때문에 요럴 때 어, 돌파 매매로 아니면 시가 매매로 하신 분에 한해서만 어, 보유가 가능한 영역이 됐다. 음, 그렇게 삼성전자도 얘기 드리고 싶고요. 어, 좀 급락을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어, 좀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와 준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단기적으로는 지수가 어, 좀 넘어줘야 될 자리를 넘어줘야겠죠. 그래서 좀 수급 쏠림이 있었다. 그래서 지수가 많이 올랐지만 삼성전자가 가져간 게 좀 많았고, 사실 엘지이노텍도 마찬가지예요. 엘지이노텍도 어, 갭상승 출발해서 저항대를 뚫고 출발해서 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오늘 그 상승은 정말 이제 시초가나 갭상승으로 어, 출발하는 매매를 하지 않았으면 수익 벌 수 없다. 근데 장이 너무 폭발적으로 오르니까 어, 정말 좀 어, 어, 뭐 좀 내가 늦었나 하고 막 뇌동매매가 들어갈 수 있고 막 혼란이 온단 말이에요. 이제 또 다시 반등 급등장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그 투자의 그 심리를 좀 눌러드리고자 어, 좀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어, 참고하시고요. 급등 후에 항상 또 조정이 올 수 있고 어, 조정이 어떻게 나오는지 흐름도 잘 보셔야 된다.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삼성전자 이렇게 가볍게 훑어봤고요. 자, 오늘은 어, 좀 제가 이제 명절 때 좀 준비했던 게 있는데, 아, 이제 그 뉴스의, 뉴스의 역이용 요런 걸로 이제 얘기 많이 드리죠. 그래서 농심을 갖고 와봤는데, 아, 농심이 어제 날짜인가요? 기준으로 이제 라면, 라, 라면의 판매 단가를 올렸습니다. 뭐 십몇 프로 올렸다고 해서 또 올렸는데, 자, 올렸으면 원자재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라면 값, 라면을 많이 팔아도 더 팔아도 매출이익이, 매출이익이나 영업이익이 잘 늘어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항상 반복되고, 그런 것들을 제가 식품주를 접근하시라 얘기 드렸죠. 철강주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판매 단가를 올리면 마찬가지로 이제부터 파는 것에 대해서는 영업이익이 개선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원자재 사이클이 좀, 좀 꺾이고 뭐 원자재가 좀 싸진다라고 하면 영업이익, 그러니까 그 판매 단가를 다시 내리진 않거든요. 그러면 영업이익이 극대화로 늘어나요.
그렇게 되면 어, 좀 주가에는 많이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럴 때, 어, 인플레이션을 겪을 때 이럴 때는 어, 좀 식품주 같은 것들, 원자재에 민감한 것들은 원자재의 흐름에 따라서 어, 좀 저가와 고가를 확연하게 그려낸다. 그래서 지금은 어, 저가를 그려냈던 포지션이 좀 장기화 됐었다면 어, 이제 다시 한번 어, 판매 단가 올리면서 어, 이제 손실을 메우는, 메우고 영업이익이 다시 개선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농심은 주가가 이제 딱히 이제 이렇게 추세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그 농심이 주가가 이제 관심 있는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관심 있는 부분은 이십팔만 이천 원 구간이다. 아, 여기에서 구간에서부터 한번 모니터를 해보시죠. 그래서 지금은 좀 방치가 되는 모습이고, 그냥 가더라도 그냥 간다 그러면 좀 놓아줄 필요가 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좀 싸게 항상 사야 되니까 그래서 맥점이 오는 것들 어, 체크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여기서 올라간다면 이평선을 회복하고 뭔가 어, 요런데 어, 회복했을 때 <clears throat> 요런데 돌파할 때가 오히려 돌파 매매로 또 볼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당장 여기 금액대 올진 안 올진 모르겠지만 여기 금액대가 되게 중요한 자리로 보여지니까 혹여나 주가가 밀린다 그러면 밀린다 그러면 재차 좀 이렇게 모아가면서 어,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흐름으로 보자. 음, 그렇게 좀 접근해 보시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요런 식으로 이제 뉴스에 뉴스를 보는 거죠. 그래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갖고 왔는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제 이, 그 블랙핑크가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죠. 블랙핑크가. 음, 그런데 블랙핑크의 정규 이 집인가요? 그게 이제 발매된다 한다라는 얘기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주가가 또 이제 거기에 따라서 반영해 주는가라고 보면 좋은데, 오늘은 주가가 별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않았고 이제 발매 예정에 따라서 어, 주가가 이제 그동안 흘렀다가 흘렀다가 한번 그때 단기 슈팅을 주고 단기 수익을 줄지 아니면 어, 차츰차츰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지 한번 봐야겠다. 그래서 어, 좀 이제 그 반응도 중요하겠죠. 이런 것들은 미디어 컨텐츠나 엔터 쪽은 어, 막상 앨범이 나왔을 때 반응에 따라 후, 후, 후행적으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주가가 그 전에 뉴스에 뭐, 뭐 시세를 반영받기 전에 조금 유리한 위치 때나 금액이 형성돼 있을 때 좀 관심을 가져보는 건 나쁘지 않다. 그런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관점을 가져볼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은 이 자리에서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음, 오늘 발매한 동안 이렇게 횡보하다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기 자리 일단 체크해 보시고, 아직 주가가 막 이렇게 그 올라간 건 아니니까요. 어, 뉴스를 반영하고 뭐 한 건 아니니까 또 그런 걸로 어, 블랙핑크가 신규 앨범이 좀 반응이 좋고 뭐 하더라 하면서 어, 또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서 역으로 어, 뉴스 checking을 하시면서 보시면 어, 도움이 되겠죠. 그렇게 한번 더 체크해 보시고요. 어, 다음 이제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은 어, 에프디에이 삼 상 음, 승인 받고 정식 뭐 승인 받았다라는 건데, 암 치료제 관련, 암 치료제가 맞나요? 또 내용 잘못 전달해 드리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런 걸로 받은 게 최초라고 해요. 우리나라 최초로 했다. 근데 자 보시면 에프디에이 획득한 한미약품 주가 훨훨 훨훨 했는데 오늘 훨훨 했나요? 예, 바로 그거죠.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 음, 이번이 처음이다. 어, 항암, 항암 분야, 항암 처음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 이제 주가를 보시면요. 주가를 보시면 당연히 갭상승 출발했지만, 아, 여기서 어, 급상승 출발했지만 저항대죠. 당연한 저항대죠. 당연한 저항대에서 좀 많이 밀린다. 많이 밀리면서 끝났는데, 요게 사실 이제 급하게 매집하는 매직 캔들이긴 하거든요. 이것도 매직 캔들이긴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매직 캔들에서 끝났다라기보단 여기서 또 주가가 이렇게 더 빠지고 뭐 할 수도 있어요. 아, 빠지고 또 횡보하다 나중에 이제 저 여기 고점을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 그건 이제 세력의 흐름을 좀 따라가야 되는 모습이고, 어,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요게 이제 당장 그 세력 매직 캔들로 보고 여기서도 이제 어, 매직 캔들을 보고 나서 가정했을 때 삼십만 이천 원이 되게 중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탈 안 하면 여기에서는 다시 한번 좀 손절 라인 잡고 삼십만 이천 원대 한번 모니터 해보면 다시 한번 재차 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렇게 한번 튀어 올라와 주지 않을까. 그래서 어, 금액은 삼십만 이천 원 관심 금액이고 한 삼십이만 원 정도까지 일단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서 볼 수 있는 금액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만약에 밀리면 어, 더 많이 밀리고 좀 많이 힘들었다 돌아갈 확률이 높아요. 음, 돌아갔다 한 템포 늦추고 여기까지도 빠를 수 있긴 한데 일단 여기만 보고 싶거든요. 여기가 되게 중요한 자리 같아요. 삼십만 이천 원. 그래서 여기가 깨지냐 안 깨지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시세가 날 수 있느냐 아니면 조금 어, 좀 이렇게 많이 좀 길게 돌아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좀 짧게 단기적 흐름을 본다면 삼십만 이천 원까지만 허용, 허용해 줄 수 있다라는 흐름이 어, 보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다음 이제 메드팩토고요. 어, 메드팩토는 어떤 재료가 있느냐 얘기 드리면 얘도 아직 주가 안 가긴 했거든요. 안 가긴 했어요. 근데 어, 항상 뭐 학회 같은 게 하죠. 학회 같은 게 하고 바이오들한테 어, 그 팩토? 메드팩토 음, 안 뜨지? 음. <clears throat> 보시면 요거거든요. 어, 암학회 여기 자꾸 뜨네. 어, 암학회 췌장암 특별 컨퍼런스 참여 주목 메드팩토. 자, 여기서 이제 메드팩토가 어떤 흐름을 어, 나와주는가 요런 게 이제 음, 중요한데 이 친구도 딱 간단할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 여기만 관심 종목 보시면 단기적으로 보시고 암학회에 대해서 어, 단기 어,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어, 적게는 여기에요. 적게는 삼만 사천 원 구간, 여기 이제 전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 좀 많이 간다 라고 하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삼만 팔천 원 구간까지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삼만 오백 원 정도 관심을 잘 가져보시고 여기서 만약에 밀리면 마찬가지로 음, 좀 다시 회복하고 봐야 된다. 꼭 끝난 게 아니죠. 빠지더라도 회복하고 보는 거, 항상 중요한 금액대를 이탈했다 다시 회복하는 건 중요하다는 거 항상 새기시면서 이게 금액적 분석이 되어 있으면 메드팩토 흐름 한번 따라가 볼 수 있겠다. 꼭 간다가 아니라 한번 따라가 보고 어떤 흐름이 나오는가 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재건주 특집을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어, 재건주가 사실 되게 여기 이제 여기를 열어놨었죠. 육만 육천 얼마 이렇게 열어놓고 어, 돌아가면 관심 금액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매물 분석의 중간치죠. 여기죠. 요렇게 이제 항상 보시면 어, 요거 이제 팔천이백 오늘 지워놓고요.
요게 이제 어, 그 매물 중간 분석이죠. 중간 분석, 중간 분석. 그래서 이렇게 층층층 나뉜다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어, 층층 나뉜다는 개념을 봤을 때 어, 여기 박스의 중간치에서 어, 여기서 어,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겁니다. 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뭐 맥점은 이렇게 체크했던 맥점은 오지 않았지만 어, 이렇게 올라왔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이렇게 밑에 일단 좀 그 체크는 그대로 해둘게요. 또 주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만 요거만 보고, 자, 지금은 팔천이백 원 아까 제가 체크해놨죠. 그러니까 이게 어, 재건주로서 현대 에버다임이 어, 그 대장주다 얘기 드렸어요. 일단은 대장주다. 근데 어떻게 하는지 바뀔지 모르고 모든 걸 봐야 되고 수급이나 흐름을 봐야 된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현대 에버다임이 가장 좋은 흐름이 나와준 것 같거든요. 오늘도 그렇고, 오늘도 보면 역시나 가장 좋은 어, 일 등주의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어, 다른 것들은 여기 이제 단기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이제 닿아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재건주에 관심 있으면은 현대 에버다임 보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혹시 눌림이 온다면 팔천이백 원 부근대 이렇게 보고, 어, 여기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보고, 어, 단기적으로 여기 이제 만원 구간대까지 열어본다 라는 개념으로, 어, 보시면 좋은데, 사실 이것도 진짜 그래요. 제가 얘기 드렸죠. 뉴스를 어떻게 달고 어떻게 올릴지 모른다 얘기 드렸는데, 뭐 지금 우크라이나가 꽤 반격을 잘해가지고 꽤 영토를 많이 확정, 뭐 확, 어, 많이 얻어냈다. 그래서 전쟁이 좀 더 거세진다라는 얘기인데, 어, 그것 때문에 이제 휴전 카드가 나올 거도 나올 거고 협상 타-, 카드가 나올 거다, 러시아에서 그런 얘기가 나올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진짜 말하기 나름이고 정말 그런 거 해가지고 그런 뉴스에 이렇게 급등을 시킨다는 게 정말 이게 종결의 끝인지 뭐 그렇게 이제 저희가 가늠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을 또 때로는 뉴스를 보-, 체크하되 어, 차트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재건주로 관심이 있다고 하면 에버다임을 중심으로 보되 팔천이백 원 구간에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가 잘 한번 흐름을 지켜보시면 좀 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팔천, 음, 팔천 원 구간, 팔천이백 원 구간 여기가 되게 중요해 보이거든요. 여기랑, 음, 이번에 올라온 자리죠. 좀 강하게 움직여준다면 팔천, 팔천이백 원 정도 여기 구간을 한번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떨까. 팔천이백 원, 팔천 원 구간 여기를 체크해 보시고 이제, 어, 더 나가더라도 더 가더라도 따라가지 마시고요. 어, 다시 한번 재차 눌림에, 항상 눌림에, 어, 매수 타점을 보시는 게 맞다. 그래서 뭔가 이게 재료가, 어, 재료가 그 좀 단기적 이, 그 이슈가 아니라 좀 지속적으로, 어, 재건 협상 흐름을 이어가는 흐름을 나온다고 한다 그러면, 어, 분명 눌림 후에, 어, 다시 한번, 어, 급등 구간이, 어, 형성될 거고요. 추세가 바뀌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재건주 뉴스 체크하시면서 한번, 어, 체크해 보시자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기 드렸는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 이제 빠질 것 같다라고 얘기 드렸죠. 여기서 빠질 것 같다, 매물이 빠질 것 같다. 그래서 이만 오천오백 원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올지 안 올지는 모르죠. 근데 오진 않았어요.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육천오백 원 정도에서, 어, 이제 다시 한번 나오다가, 어, 다음날 다시 한번 회, 그, 그 목요일이죠. 목요일에 다시 한번 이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가 되게 매물 쌓였던 게 이만 팔천 원 얘기 드렸는데 목요일날 이만 팔천 원 회복한 거 다시 봐야 되잖아요. 제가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가온칩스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뭐, 뭐 지아이텍도 그랬고 항상 이렇게 제가 체크해드린 걸 다시 올라오고 거래량이 들어온 것들은 확인해야 된다. 이거는 정말 다시 한번 체크하고 봐야 된다. 손절을 다시 잡더라도 봐야 된다라는 얘기고, 오늘 어, 보기 좋게 어, 또 다시 한번 어, 여기 단기 어, 고점을 갱신했죠. 그러니까 로봇주는 계속 봐야 된다라는 얘기고, 원하는 금액이 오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차트의 흐름을 따라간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하는 데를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윗단을 체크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식의 습관이 돼야 된다는 거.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어, 보여드리면서 얘기 드리는 게 항상 어, 좀 손절 라인 이런 걸 이탈했다가도 대, 재차 회복하는 종목 꼭 놓치지 말자. 그래서 어, 그런 것들 분석해 놓고 이렇게 그 그어놨다가 항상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번 한번 개미털기 구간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거 감안하면서 다시 한번 회복할 때 보자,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오늘의 관심 종목 세 개 정도 추려왔는데, 세종메디칼이죠. 이거는 사실 주사기의 이제 메인 관련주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사천사백삼십 원 요것만 딱 갖고 왔어요. 어, 다른 거, 다른 거 됐고, 오늘 거래량과 어, 좀 이게 단기 그 단봉들을 잡아먹는 어, 캔들, 시장이 좋아서 나온 거 분명 맞고 급등한 거 맞죠. 급등한 거 맞고, 보시면 이제 십 몇 프로, 어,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상승했다가 이제 좀 눌린 모습인데, 분봉상 보시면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사천삼백, 사천사백삼십 원 여기 구간을 제가 좀 모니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구간 좀 이탈 안 했으면 재차 한번 좋은 흐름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여기서 어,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가. 그래서 어, 좀 단기적으로 이렇게 기간 조정 가격 좀 거쳐왔고, 어, 다시 한번 어, 박스 횡보 구간에서 어, 살짝 거래량 들어오면서 세력이 관여해준 모습에서 사천삼백삼십 원 구간, 어, 여기가 이탈 안 하는 게 좋겠다, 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좀 또 여유있게 보면 마찬가지죠. 여기까지 이탈했다가 사천사백 원, 삼백 원까지 이탈했다 다시 한번 회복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맥점 분석이 되어 있어야 된다. 사천사백 원까지도 어, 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삼십 원 요렇게 삼십 원 차이가 이 종목한테는 또 적지 않으니까 그렇게 체크해서 보시면 단기적 흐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단기 목표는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저항이 좀 만만치 않고 거래량이 동반돼야 됩니다. 그래서 사천팔백 원 많이 봐도 사천팔백 원 정도 구간까지 단기 목표로 어, 좀 보면서 흐름 가져갈 수 있겠고, 어, 조금 더 상승하고 여력이 있다 그러면 한 오천 원 초반까지도 열어볼 수 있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좀 어떻게 흐름이 나오는가 한번 금액적 체크 잘 하시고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 이제 한미 반도체고요. 이제 삼성전자 급등해 줬는데 좀 수급 많이 가져가니까 다른 종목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한미반도체 보시면 요거 딱 선 그어놓은 분석대로입니다. 보시면 여기 저가가 이제 쌍바닥 개념이긴 해요. 쌍바닥 개념이긴 한데 여기가 이제 또 단기적으로 저항대가 형성됐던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여기도 저항 구간이었고 만 이천사백 원 여기 되게 저항 구간이었고 여기서 소개시켜준 적이 있단 말이에요, 예전에. 근데 재차 뒤지고 올라왔는데 재차 깨고 투매 기간에 다시 한번 나온 거죠. 여기 금액에서. 그리고 다시 오늘 회복한 거죠. 그러니까 만 이천사백 원 이탈 안 하면 어, 다시 한번 재차 어, 바뀔 수 있는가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겠고, 어, 그렇지 않더라도 여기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그 추세대를 여기서 이날 돌파한 거죠. 이날 돌파하고 추세를 바꿔주는 흐름이 나오는 거, 나오는가 라고 체크해 보면 이런 흐름이 어, 단기적으로 또 형성될 수 있다 라고 체크해 보시면서 어, 이렇게 보실 수 있겠는 거죠. 음, 이렇게 체크해 보면 어, 상승 가주는가 라고 체크해 보면 체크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볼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는 이런, 이런 식으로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 만 삼천백 원 이렇게까지 어, 단기 목표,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죠. 만 사천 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아가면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한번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가 한번 금액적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대창입니다. 음, 대창은 좀 원자재 관련주긴 한데 이 친구도 보시면 오늘 거래량 캔들이 꽤 의미가 있었고요. 음, 세력의 의도가 중요하니까 중요하고, 예전에 이제 분석했던 거 다 지워놓고요. 어, 올라갔던 거 또 지워놓고 저항대 구간에서 흘러내린 거 맞고, 저가대에서 여기서 투매 구간이 나왔죠. 투매 구간. 그러니까 예전 저가도 깨는 음, 지지를 받지 못하고 흘러내리고 한번 깨지고, 여기가 이제 중요하게 돌파됐던 자리로 중요하게 본 거죠. 천사백삼십 원 구간. 그래서 이번에 또 깨고 내려왔고요. 깨고 내려왔고 재차 올라왔다. 그래서 저는 이 금액을 좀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천사백 원 구간, 천사백삼십 원 여기 구간을 보고 있어서 이 캔들의 한 몸통 정도 되겠죠. 이 정도 금액대 분봉상으로도 이 정도 금액이 훼손 안 됐으면 좋겠다. 천사백삼십 원 여기가 이탈 안 했으면 좋겠다. 이십오 원까지 보시죠. 여기 하나 있으니까 여기가 이탈 안 하면 어, 충분히 어, 또 다시 한번 괜찮은 흐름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을 동반한, 그러니까 이게 어, 바닥권에서 추세를 돌려주는 신호라고 보는 거니까 사실 이 밑까지 빠질 수도 있거든요. 빠질 수 있는데 어, 빠질 수 있지만 빠지, 그 단기적으로 시세를 돌려주고 방향을 돌려주려면 천사백이십오 원 여기 그 금액대를 이탈 안 해야 어, 단기 흐름이 나올 수 있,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분석이 되는 거니까요. 한번 어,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규 관심주도 좀 몇 개 체크해 봤고, 그래서 어, 시장에 이렇게 좀 뒤늦게 갑자기 이제 갭상승으로 돌파한다고 해서 좀 멘탈이 많이 흔들리시고 어, 좀 투자 스킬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항상 좀 냉철하게 바라보시면서 어, 흐름을 어, 따라가고 급하지 않게, 때로는 급하지 않게 보셔야 됩니다. 하락할 때 갭하락하면서 떨어지는 것들을 생각하시면 어, 그렇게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가 없고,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가 좋게 나올 거란 예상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제이피 모건에서 경제 침체는 오지 않는다라는 뉴스도 하나 터트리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작용하면서 시장을 견인하는가 한번 보시되 어, 지수 저항 땐 분명히 맞고 저항을 맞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거기를 어떻게 돌파하고 어, 하는가에 따라서 매수의 관점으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걸 체크하면서 일단은 급하지 않게 보시길 어, 권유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서 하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빨리 허리 나아서 음, 정상 컨디션으로 음, 다시 만나뵀으면 좋겠어요. 어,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